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피입니다.
자, 오늘 할아버지의 선물 탈출맵을 아시나요? 아시겠죠? 이 탈출맵에 시즌2가 나왔습니다.
저기요.
너 밑으로 파고 와. 밑에 파고 와.
나는 물로 떨어지겠습니다.
입구로 들어와.
어디냐? 어디가냐? 당신 몇 층?
2층
안녕하세요.
해가지고
똑같은 건가? 안녕하세요.
자, 2 진행하겠습니다. 할아버지의 선물 시즌2 마을의 비밀. 연손님 비켜봐.
아이요.
이번에도 평화로움이었다가 몬스터 켜달라고 할 때 켜주세요. 시야는 매우 짧음으로 해주세요.
응? 저 잘 수 있는데요?
지시가 있을 때만 블럭을 부수거나 설치할 수 있어요. 표지판에서 지시 꼭 따라주세요. 다이아 원석은 점수입니다. 금곡괭이는 열쇠. 당연하지만 치트번.
찾았는데요?
어?
찾았는데요?
야, 에이, 벌써 하면 안 되지. 너나.
알았어요.
뒤에는 스토리가 기억해야 할 게 많아요. 잊으면 안 돼요. 뒤에 스토리. 할아버지께서는 이장 자리와 섬, 돈들을 받고 나서 나는 이장이 됐다. 내 이름은 루나, 마을의 이장이다. 이장이 된 후 마을을 대부분 리모델링하였다. 자, 어떻게 리모델링 하는지 살피러 가볼까? 침대는 세이브하자. 하자.
세이브 된 건가요?
상자.
내려가도 되죠?
응. 피라미드 열쇠.
스토리 규칙을 잊으셨나요? 루나 주방도 들리자. 아, 상자. 다이아몬드 원석 얻었어요.
오, 쳐.
다이아 곡괭이까지. 예.
오.
케이크.
여기다가 넣어놔.
뭐요?
다이아몬드. 점수.
곡괭이까지 넣어드릴게요.
응.
가져가세요.
어디 있는데?
밖으로 나가볼까요?
이러는 거 잘 살피고 가야 돼.
이번에도
표지판 지시 꼭 따라주세요. 비켜봐.
아야.
하늘 위에 파란 물체는 뭐지? 버섯탑에도 가봐야겠다. 어? 진짜 저거 뭐지?
뭐?
자갈길로 다니시는 센스. 어디부터 가야 될지. 아, 배고프다.
갈림길이 있어요.
이번에는 시즌 1보다 자유적입니다.
안쪽으로.
배고프니까 음식점부터 가야지. 음식점을 먼저 가야 돼.
음식점? 음식?
음식점 여기다.
어디?
쪽. 그리고 음식점 이쪽.
음식점.
그쪽이야?
응.
음식점.
Wow. Very very good.
꼴. 음식점 아줌마, 어서 오세요. 루나 왔구나. 리모델링 고맙다. 할아버지는 잘 계시니? 아, 맞다. 이제 부족한데.
와.
지하 수동 구해다 줄래? 내가 보상은 주마. 아줌마에게 지하수. 응.
스테이크 5개.
야, 너나!
예.
저기에서 너, 호박파이다.
그거 어디서 얻었어?
응? 여기에서. 야, 저기 안에 들어있던 거 음식 다 넣어놔야 돼.
스테이크도 다 넣어놔?
어.
2층에 스테이크 있어요.
지하수를 찾아다 줘야 돼. 아, 이거 진짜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아, 이건 내가 찾은 거.
아, 집에서 피라미드 열쇠를 집에서 갖고 갔지? 피라미드를 가져갔자. 오늘 바로 오른쪽에 가면 피라미드. 피라미드. 가보자. 어? 인정해주세요.
어디에요?
여기서 지하수를 구하라. 어? 자. 거미줄 봐. 치워야겠다. 칼로 거미줄을 물로 없애주고 수상한 블록. 이건 수상한 블록. 칼이 어딨어?
엄마? 응?
칼 어딨어? 칼.
알았어요. 제가 꼭 잘라드리겠습니다.
아, 맞다. 너 칼 있구나. 어? 어?
응? 어디 있지? 어? 모비즌 어디 있지? 아, 여기 있구나.
저기 호박을 깨는 게 아닐까요 싶은데 밑에.
거미줄을 다 없애고 수상한 블럭을 캐가지고 하래.
수상한 블럭이 호박밖에 없나?
일단 캐보자. 어? 호박 아닌데? 뭔가 다른 블럭일 듯? 일단 넌 거미줄 없애고 있어.
거의 다 써갔는데. 근데 애들 그 도라에몽 뭐야? 욕하는 도라에몽?
<laughs> 욕하는 도라에몽. 번호번호의 도라에몽.
번호 번호?
근데 일로 먼저 가는 게 맞나?
번호 번호.
근데 일로 먼저 가는 게 맞나?
혹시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수상한 블럭. 수상한 블럭.
찾았어?
샷. 수상한 블럭이 이건가?
호박.
호박 아니야, 다. 세 개. 어, 잠깐만, 이거 수상한 블럭. 이거 블럭이 하나만 다른데? 오. 비켜봐, 비켜봐.
다이아. 상자 있는데.
어?
뭐?
모던하우스 열쇠. 모던하우스 열쇠를 얻었다. 어, 근데 금곡갱이, 다이아 곡괭이 갖다가 했어.
다이아 곡괭이 있는데.
내가 열쇠를 얻었으니까 모던하우스로 가자. 가자. 나 모던하우스 어딘지 알아. 여기 하얀색 집이 모던하우스.
깨는 건가?
이제 이거 갖다 깨야겠지?
에이.
금곡갱이 쓰지 마.
어?
열쇠 갖다가 써야 돼. 열쇠 갖다가.
다이아?
아니, 그제서 여든 열쇠. 열도 잠겨있네. 열쇠를 어떻게 찾지? 다른 곳부터 들어보세요.
와!
아, 또 여기를.
원석! 다이아 원석!
여기도 다이아네. 여기, 사과 10개?
저도 찾았습니다.
창고문단은 아줌마 퀘스트 깨봅시다.
대장님?
일반 집들도 다니세요.
가요. 갑시다.
너 뭐, 네가 먹었니?
아니요.
어, 상자다.
제가 다 그거 하나 먹어가지고.
일단 다른 집부터.
여기 뒤졌어요?
응.
세이브는 안 되고. 여기 뭐라고 써있는데?
어?
창고? 대장님!
응?
상자에 다이아 금곡갱이가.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그거 열쇠 찾아가지고 들어가는 거야.
아니, 여기 열쇠 찾았는데?
무슨 소리야, 이쪽 열쇠를? 창고문 열쇠라고 써져 있었어? 어?
여기 선인장. 선인장.
아니야, 야, 아니야, 너나. 여기다 철문 다시 설치해. 일단 저기서 아줌마 퀘스트부터 먼저 깨고, 그러면은
설치가 안 된, 응? 갑시다.
뭐야? 아니, 렉 걸려, 너무. 너무 렉 걸려, 이거.
어디?
일반 집들도 다니세요.
정술가. 상자다!
아니.
안 깨져. 원석 2개다.
안 돼.
예. 점술관인데?
아줌마 그것부터 깨고 그랬어. 아줌마 퀘스트부터 깨고 그랬어.
아줌마 퀘스트.
두비두비.
이게 아닌가? 루나 아줌마? 저 꽃?
아줌마, 저 꽃 받아왔어요. 야, 그거 열지 말고. 일단 아줌마 퀘스트 깨러 가자.
꽃이 저절로 켜졌어요.
몰라, 나도.
원석 있다.
어, 나가면 이렇게.
내 지금 어디 갔나? 대장님께서는 어디 계시나요?
아, 너무 밖에서 쓰고 있다.
저기 계시군.
지하수를 퍼라고 했지?
대장님! 어? 지하수가 어딘지 아십니까?
모르겠어. 호숫가. 여기에 상자가 있었던 걸 기억하는데.
어이씨.
일단,
상자 누가 가져갔나?
응.
어?
다이아 곡괭이가 없어졌어요.
어디? 에이씨.
아까 그 철문 때문에. 안 오는데요. 위층에도 있습니다. 스테이크.
이거 지하수라.
선인장이네?
패스하도록 하죠. 그냥 패스할게요. 왜?
문어.
에이씨.
인장아, 사다리 좀
안 돼, 야, 인장이네, 왜 가?
아니, 못 들어가요, 철문으로.
야, 너 막 다니지 마. 너 나 따라다녀. 표지판에서 가라는.